네, 안녕하십니까. 스탁톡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지에스이입니다. 지에스이, 네, 전쟁 관련주죠. 그러면서도 가스 관련주입니다. 가스 관련주 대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에스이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과열로 단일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3일간 단일가 진행이에요. 단일가는 30분마다 체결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매매하기는 쉽지 않은 종목입니다. 3일 후에 단일가가 풀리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텐데요. 지에스이가 만약에 오늘 단일가가 아니라고 하면 더 올라갔을 겁니다. 15% 이상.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 전쟁 관련주기 때문에 전쟁이 더 지속되면 가스값이 올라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어떠한 종목도 계속 올라가진 않아요. 조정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지에스이도 지금 조정을 받는 구간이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꼭지 1, 지금 2, 좀 내려와서 3, 꼬리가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와야 조정이 끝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에스이 주봉 차트인데요. 거래량이 제일 많이 나온 구간에다가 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나온 구간에다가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핵심은 저항이 이 구간과 이 구간 두 개인데요. 저항선에다 다시 한번 선을 그려볼게요. 이 구간과 그리고 이 구간입니다. 지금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 보면 딱 저항선에 맞고 현재 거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저항을 뚫지를 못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루 남았어요. 봉 마감이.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더 이상 터져나오지 못하겠죠. 왜냐? 단일가기 때문에 더더욱이 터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럼 그 다음 주를 봐야 되는데 그 다음 주에 이걸 뚫을 수 있을 만한 거래량이 나올지, 다음 주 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반부부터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